아저씨 야구해요?
국내 최대 야구용품 전문 리뷰 채널, 우리는 아저씨 야구예요.
아저씨 야구해요. 오늘은 로박M의 목걸이와 팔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햄찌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자마솔이에요.
네, 오늘은 목걸이와 팔찌
아, 근데 웃긴 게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뭐지? 블랙팬서.
Wakanda forever!
이거를 닭PD도 하고 있고 박사님도 <laughs> 다 차고 다니니까 부족 같아요. <laughs>
Wakanda forever! 자, 여러분, 프로야구 선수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사회인 야구 선수들도 그렇고 요즘 요 목걸이 되게 많이 차죠. 얘가 뭐냐면요, 로박M 목걸이와 팔찌입니다. 이게 게르마늄 목걸이인데요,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목걸이에요. 자, 그죠, 그죠.
얘는 뒤에 이거?
이게 게르마늄이에요. 통증 완화 목걸이인데 그게 이제 요 합금이 무슨 철, 아연, 뭐 마그네슘, 뭐 알루미늄, 뭐 하여튼 되게 많은 금속들로 합금이 돼갖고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목걸이라고 알고 있어요.
마그네슘.
합금한 그 금속에서 효과를 주는, 통증 완화에 효과를 주는 그런 형태의 목걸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얘가 피부에 닿으면 통증이 완화된다고요?
그쵸? 네네네. 네, 뭐 또 그러려니 또 하고 그래요?
또 선수가 찬 거 보니까 아니요, 간진 않은데요?
간지나죠? 네, 이게 이제
아니, <laughs> 그리고 여기에 닭PD 봐봐.
약간 좀 다른 것 같은데.
2대
후줄근한 목 늘어난 티셔츠에 이거 차고 있으니까.
이제 로박M이라는 이 목걸이가 사실은 사회인 야구 구장에서 굉장히 심심치 않게 발견이 됐죠. 처음에 내가 이거를 가져왔을 때 안 믿었어요.
맞아요. 박사님, 아이씨, 말이 되냐 이랬잖아요.
네, 말이 되냐?
<laughs> 내가 눈으로 확인했어.
근데요, 뭐를요?
닭PD가 이거 차고 3, 4시간 만에 통증이 완화됐어요.
그거는
<laughs> 병원에서도 고치지 못한 걸.
<laughs> 와, 대단하네.
<laughs> 이걸 차고 없어졌대, 갑자기 통증이.
이 목걸이 진짜 대단하네. 대단하네. 우리 닭PD가 갑자기 이걸 한 3시간 차더니 목이 아팠는데 안 아파졌대.
나왔다.
저한테 보내주신 분이 뭐라 그러냐면, 이거 진짜 효과 있어요. 저희 아버지가 이거를 계속 차고 계시는데 정말 어깨 통증이랑 그게 없어졌대요.
응.
그래서 제가 바로 찼습니다. <laughs> 왜냐면 제 목이 진짜 아프거든요. 이렇게 찼더니 목이 좀 <laughs>
20대 여자 같아. <laughs> 봐봐.
어머, 너무 귀엽다.
아니면 파워레인저의 그거 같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네.
네, 머리에다가.
머리에다 하는 거네 이거.
머리 통증을 없애줘서?
<laughs> 고민을 없애주죠.
지끈지끈함을 없애주지.
아, 그 진짜 완화가 돼요?
고민을.
아니, 근데 된대.
진짜?
다른 어떤 분도 이거 보더니 이거 진짜 효과 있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확신을 하더라고요.
네네네네. 아, 그래요?
하나 더 해요.
두 개 하라고요?
두 개 하고 머리에다가 하고 팔찌 양쪽에다 하고.
네.
다행이다.
자, 그럴까요?
귀에도 걸어요, 이렇게.
Wakanda forever!
궁금하다, 그거 뭔지.
만병통치약.
네. 이게 목걸이랑 팔찌, 그리고 목걸이도 줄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판매 페이지에서 이거 두 개를 줄을 두 개 한꺼번에 파는 1+1 이벤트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일단 목걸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줄과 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던트 뒤쪽에 보시면 그 동그란 게 이렇게 몇 개 박혀 있죠.
4개.
저게 게르마늄입니다. 게르마늄이 요즘에 이렇게 되게 인기가 많나 봐요. 우리 엄마가 생일 선물로 뭐 사줘? 이랬더니 게르마늄 목걸이를 대번에 찍어가지고.
근데 잠깐만, 저희 엄마도.
그래요? 자, 아무튼요. 네. 자, 지금부터 진행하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귀여운 거 아니에요?
오늘 비 와서 저희 정신 산만해요.
<laughs> 얘네 미친 것 같아. 오늘 왜 이렇게 정신 차려? 나는 왜 그래? 아, 본인 또 왜 그래?
<laughs> 쟤는 왜 저러고 있어?
아, 게르마늄이 우리한테 이런 영향을 주는 건가? 아무튼 그래서요. 자, 보시면 뒤쪽엔 게르마늄 박혀 있고 이 줄 자체가 이런 어떤 합금으로 되어 있는 그런 줄이라고 합니다. 그 두 번째 줄이 요겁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금은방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형태의 줄이죠. 네, 건달 목걸이.
그치, 건달 같아요, 당연히.
네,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목걸이, 건달 목걸이. 네, 체인이죠, 체인. 그냥 가장 기본 체인.
쉐인.
네. 보시면 굉장히 가벼워요. 이게 합금 재질이라서 그러는 거겠죠. 되게 가볍고 은색인데 무광 은색. 가벼워야겠죠, 아무래도. 이건 있는데 진짜 금목걸이 찬 것처럼 이렇게 무거워져 버리면 사실 운동할 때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 움직여야 되니까.
예, 그런 거고요.
시원해요.
뭐가 시원해?
얘가 차가워요.
차가워. 이걸로 아이싱 해도 되겠다. <laughs>
얘는 오늘 왜 이래? <laughs>
게르마늄.
자, 게르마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찌입니다. 팔찌 보여드리죠. 팔찌, 이게 남자 팔찌, 여자 팔찌. 이렇게. 자, 오른쪽이 남자 팔찌고요. 왼쪽이 여자 팔찌입니다. 틀린 점은요, 또 거의 비슷한 디자인인데 여자 팔찌 좀 작고 큐빅이 달려 있어요.
큐비.
얘는 없어요.
네. 나는 사실 큐빅 있는 게 좋은데.
그럼 이거 해요.
나는 싫어. 맞아.
바뀌었네. 아, 이거 작아서 안 들어가.
여자. 귀에다가 하면 되지.
아, 얘네 오늘 왜 이래?
다시 해요.
야, 진짜 와칸다인 같다. Wakanda forever!
<laughs>
모자 벗기기 싫으면 진짜 웃기겠다.
아, 원신 같아, 원신.
상상했어.
아이싱까지.
Wakanda forever. 그래서 아무튼 찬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이게 찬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이거 그거 같아. 미아 방지 팔찌. <laughs>
여기 우리 회사 번호 써놔요.
회사 번호 신아.
이게 약간 약방한 애들 같아.
돌아다닐 거예요.
네. Wakanda forever 한번 해줘.
싫어요.
아, 진짜 이쁜 것만 하려 그래? <laughs> 아, 얘는 오늘 이상해요, 여러분. 장마가 오기 시작해갖고 애들이 오늘 실실실실 그냥 웃고 되게 이상합니다.
오늘부터 장마.
자, 다음으로.
이거 혼자 못해요.
아.
불만.
사실 그거 나도 좀 힘들었어.
아, 이거 때리는 게 안 되네.
자, 얘가 여자 목걸이입니다. 여자 목걸이 앞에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여자 목걸이 정말 여자스럽게 생겼죠? 네.
여기도 뒤에 다 박혀 있네요.
네네네.
게르마늄.
네, 게르마늄이죠. 앞쪽에 큐빅도 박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성용하고 남성용 이렇게 두 종류가 나오는데요. 왜 이렇게 횡설수설해? 왜 이러는 거죠 도대체?
이런 재미죠.
이런 재미.
<laughs> 자, 착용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착용감은 여느 팔찌나 목걸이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훨씬 가볍고 이렇게 되게 뭐랄까 거부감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우리가
여자는 귀걸이를 만들어주세요.
에이?
이게 딱 붙는 거 그냥 이걸로 돼 있는 합금 동그라미. 그러면 그냥 은색 동그라미인데 이렇게 건강에 좋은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럼 귀가 그지, 귀가 건강이 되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대호 선수 모델입니다. 오늘 뭔가 목걸이하고 팔찌를 하면 이게 지금 요즘에 많이 하고 다니기 때문에 사실 하고 싶었어요, 저도. 네,
약간 좀 건강 챙기시는 분들한테 선물.
센스 있네요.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 챙기시는.
네. 이제 중요한 가격을 말씀드려야겠죠. 이제 팔찌가 얼마죠? 이게
여자께 16만 9천 원.
16만 9천 원, 18만 9천 9천 원.
남자께 18만 9천 원.
네, 그 정도 하고요. 여성용 목걸이가 네, 얼마죠?
제일 비싸. 19만 8천 원.
19만 8천 원 좀 비싸네요.
와.
네, 그리고요.
15만 9천.
9천 원이요?
응.
아, 다 9,000원인가 보다.
네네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우리 어머님 선물, 우리 엄마 생일 선물을 제가 게르마늄 목걸이를 해줬다고 얘기했잖아요. 되게 비싸더라고요. 게르마늄 목걸이 자체가, 예, 원래, 예,
원래 비싸죠.
얼마였어요?
그게 20몇만 원?
이게 좀 더 싸다.
네, 좀 더 싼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또 로박M 팔찌와 목걸이, 이거 뭐 야구장에서 많이 보셨죠? 요 목걸이들 얼마짜린가, 뭔가 저게 도대체 라고 궁금하신 분들 꽤 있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음.
이게 까만색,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까만색.
예, 그거는 이제 본인들의 취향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목걸이하고 팔찌 이렇게 세트로 구입하시면 또 할인되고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요거는 제가 판매처는 야중사밖에 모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로박M 목걸이와 팔찌, 여성용 목걸이의 팔찌까지 총 4종류를 리뷰해봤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부터 장마가 오기 시작합니다.
음.
그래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 두 친구들이 약간 헬렐레 팔렐레 합니다 지금. 그래서 약간 두서없이 막 와칸다를 외치면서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리고 비 올 때 또 쑤시잖아요. 운동 많이 해서.
그렇죠.
그때 착용하고 있으면 돼요. 비 오는 날.
갑자기 센스 좋았다.
그죠?
네. 건강, 이거 식약청 특허를 받은 제품이라 뭐 신뢰도도 상당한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이런 제품들 구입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리뷰를 진행해 봤습니다. 와칸다 forever!
보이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댓글도, 그러면 우리가 하트를 날려줄게요.
남겨주시고.
여러분, 로바겜입니다.